새빗켐의 경우도 이렇게 문자 사인 나갔어요. 그런데 이제 시가총액 일조 미만이다 보니 사실상 이 종목군들에 대해서 아주 새빗켐에 대해서 아주 공격적으로 잡아드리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전략 잡아드리고 불기둥 마스터가 매직 계산기 올려드리고 뭐 이런 수준에서 이제 계속 수익 범위를 잡아드렸는데, 일단 어찌됐건 팔월 십구일 우리가 맨 처음 이제 오픈해서 잡아드린 게 팔월 십칠일, 그리고 팔월 십칠일 날 또 예쁜 궁디님 수익 범위, 또 십구일 날 여러분들 또 무료방에서도 수익 범위, 지금 주가 얼마 십사만 원 넘겼죠? 변동이 커요. 당일 당일 등락률의 최고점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이렇게는 되는데 꼬리 달고 내려오고 막 이런단 말이야. 어? 그리고 그 변동이 너무 크니까 우리가 에, 전략적으로 막 공격적인 문자 사인을 보내거나 그러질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십사일까지 문자 나갔고 그 이후에는 이제 성일하이텍을 좀 잡아드렸는데 성일하이텍도 한번 손절이 됐어요. 응? 그러고 나서 재편입한 거야. 이십사일 날 들어가자마자 이 퍼센트 손절. 그리고 이십오일 날, 아, 이십오일 날 들어갔다 이십육일 날 편입인가요? 예, 금요일 날 두 번 분할 매수해서 편입했는데 또 주가가 눌려버렸는데, 그리고 오늘 뭐 개파락에만 눈물이 찔끔했는데 아주 강력하게 돌려놨죠. 내일 좀 뭐 수익 내고 빠져나올 겁니다. 지금 그 보시면 새빗켐 같은 경우 십칠일, 십팔일, 십구일, 이십이일, 그러니까 십칠, 십팔, 십구, 그 다음에 금요일이 십구일이고 이십이일 월요일 기준, 그리고 이십이일 야간 방송에서 또다시 새빗켐입니다라고 올려드립니다. 아침에 새빗켐 나갈 거예요 라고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아침 방송에서 새빗켐 오픈해드리고 이십삼일 날, 그리고 이십삼일 날 백오십만 주 기준 여덟 시 오십팔 분에 또 오픈해드리고, 그 라이브 방송에서는 계속 이제 그 변동성 전략 기준 잡아드렸겠죠. 그 이십오 또 이십구일까지. 그렇게 해서 십칠일 날 불기둥 마스터가 폐배터리입니다 라고 보세요 라고 하고 이제 이 테마주도 같이 묶어드리고 매직 계산기 같이 올려드리고. 그러니까 불기둥 마스터의 변동성 매매 장난 아니라는 거죠. 이십삼일 날 아홉 시 사십사 분에 새빗켐 야간 교육 해드렸죠. 이십일 날 야간 교육 해드렸죠. 일곱 시 아침 방송에도 해드렸죠. 백오십만 주 기준거래량 설정해드렸죠. 새빗켐 편입 저점에서 이, 삼 퍼센트 반등 시 시초가 돌파 시에도 편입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어? 시초가 돌파 또 저점 대비 이, 삼 퍼센트 돌파, 여기서 왜 편입을 못하셨습니까? 매직 시간을 매수인데 하면서 차트 또 교육자료 싹 다 올려드렸단 말이에요. 거래량 충분히 터져 있습니다. 계속. 응? 그리고 이제 차익 실현 범위도 설정해드리고 이십사일은 십육 시 삼십칠 분에 올려드리고 또 이십오일 날 또 움직임 나오고, 예쁜궁디님 십칠일 날 우리 맨 처음 들어가 있을 때 예쁜궁디님이 먼저 새빗켐입니다 라는 부분도 잡아주신단 말이에요. 라이브 방송에서.
대표님의 교육을 온전히 받아들이니 오늘 같은 장에도 스스로 scalping 매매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십칠 일 하루의 변동성 매매한 거예요, 이게. 케빈 선생님, 응? 어, 새빗켐 어떻게 훅 빠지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십구 일 날의 기준에. 어? 손절 범위가 탁 이탈이 됐어요. 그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신고가 후에 눌림이기 때문에 비중이 오 퍼센트까지죠. 우리는 크지 않다면 유지 전략 가능합니다. 라이브 방송에서 설명드렸고. 응? 그러나서 십구 일이고 이제 이십일 일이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의 기준에서도 이제 그렇다면은 만약에 이제 십구 일 손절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새롭게 들여다보실 수 있는 기준이 됩니다. 어? 일봉 기준에 윗꼬리 달린 부분을 감싸 안고 돌립니다. 그렇게 해서 또 새빗켐 수익입니다. 새빗켐 수익입니다. 오버나이트 또 수익입니다. 십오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십팔 퍼센트 수익입니다. 십구 퍼센트 수익입니다. 결론은 새빗켐은 신규 상장주인데 공모가 대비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라와 있어요. 펀더멘탈적인 부분을 확인해야 돼요. 지금 매출액이 사백오십억 분이 안 돼. 아무리 성장성이 뛰어나다 해도 이거는 과도하다라는 게 윤정두 논리입니다. 다만 과도한데 왜 들어가? 오늘은 왜 들어간다고 그러는 거야? 오늘 들어가진 않았어. 다만 교육을 해드렸죠. 그 교육 속에서 그냥 해드려? 거래대금이 없으면 우리는 안 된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거래대금이 빵빵빵 터져준단 말이에요. 새빗켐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 급성장합니다. 그렇게 해서 변동성 매매를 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은 천억 원의 기준을 잡으십시오. 그리고 밑에 정리된 내용, 어? 유료 교육 내용에서 압축해서 정리한 내용, 아까 링크 올려드린 그 내용, 그 기준에서 들여다보십시다. 자, 윤정두가 뻥치고 거짓말할 것 같으면 새빗켐 초대박 냈죠. 가입하시면 새빗켐 제이의 새빗켐 잡아드릴게요. 이러면 끝나. 뭘 이렇게 악을 쓰고 설명을 할 이유가 뭐 있냐고. 가입 안 하더라도 스스로가 가능, 매매가 가능해질 수 있다면 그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칠월 십팔일 날 박셀바이오 상한가 들어가고 그때 거래대금 천억 이상짜리는 열네 종목뿐이 없었어요. 이십이일 날 열세 종목. 팔월 이십이일입니다. 이거는. 그렇다면은 이제는 천억만 넘기면 거래대금 이십이 전후에 놓여지겠구나. 그럼 천억 거래대금 터지는 종목 기준으로 변동성 매매 기준을 설정을 한다. 삼성 엔지니어링 이런 종목은요, 거래대금 천억이 안 나와요. 뭐 한국항공우주는 매번 뭐 거래대금 천억 나올 것 같아? 안 나와요. 현대로템 매번 천억 넘기면서 오십이 주 고가 넘긴 것 같아? 안 나온다니까. 근데 그런 종목은 대형주의 기준에 누적 수급까지 볼 수가 있어요. 어? 어떤 방산에 대한 수주 관련된 내용이 나왔어. 예를 들면 어, 지금은 좀 다르지만 건설주에 대해서 어? 저기 저기 뭐야 중동 국가에서 일조 원짜리 프로젝트 뭐 어? 그거를 뭐 지금 뭐 체결해 나가는 뭐 과정이야. 이거 개불 아무 재료가 아니야.
응? 사실상 이 차 전지에 뭐 십 조 수주했습니다. 그 재료 아니에요. 시가총액 십 조짜리가 십 조 수주해가지고 그걸 삼 년에 걸쳐서 납품한다? 그게 뭔 재료가 되나? 시가총액 십 조짜리가 일 년에 삼 조 납품하는 게. 근데 그것을 명분으로 수급이 유입이 되면 그 수급과 함께 어, 거래대금이 수반돼 있는데 소형주가 아닌데 대형주에서 액티브 쪽에서 들어오나 보지? 변동성이 나오네? 외국기관 장중에 실시간으로 따라잡을 수 없으니 프로그램 쪽에 잘 확인해서 대처하자. 이런 기준. 이게 재료입니까 아닙니까가 어딨어. 그걸 명분으로 수급이 들어오는지를. 그러면 천억의 기준이면은 아침 아홉 시 십 분에 십 퍼센트, 아홉 시 반에 이십 퍼센트, 열 시에 삼십 퍼센트 이렇게 거래가 수반돼야 된다 그랬잖아요. 현대로템이 이렇게 터진 거, 이 이상 터진 거예요. 근데 맨 처음에 새빗켐 우리가 볼 때 그러면 천억을 기준 잡으면 구만 원대니까 한 백만 주만 터져도 천억 넘겨요. 어? 그럼 백십만 주? 오케이. 백만 주만 넘겨도 윗방향으로 나오게 되면은 매물을 다 잡아먹기 때문에 천억이 넘어간단 말이야. 어찌됐건 백만 주라고 기준을 잡고 혹은 백오십만 주라고 기준을 잡으면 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근데 지금 벌써 어떻게 됩니까? 아홉 시 일 분이에요. 아홉 시 십 분도 아니야. 아홉 시 일 분이야. 근데 벌써 갭상승이 나온 이후에 시가가 구천, 구만 이천삼백 원. 갭상승 나온 이후에 고점 구만 사천 원 찍고 현재가가 눌림목 이후에 돌려줬는데 거래량이 벌써, 거래대금이 벌써 백십육억이에요. 아홉 시 십 분에 십 퍼센트, 천억이 십 퍼센트, 백억만 터지면 된다 했는데 백십육억이야. 따라붙어 안 따라붙어? 따라붙지. 시초가의 양봉인데. 육 퍼센트씩이나 올라간 거 다 올라간 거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시가총액 일조가 넘는 LG화학 일억 육천사백만 주짜리에 구만 원짜리에 보합일 때 그럼 십육 조겠네. 그게 상한가 가버립니다. 이십 조를 넘겨요. 당일에 하루에 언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윤정두 음력 생일날 보합에서부터 상한가 안착. 작년 일월 팔일날 시가총액 십이였던 현대모비스가 장중에 상한가를 찍습니다. 상한가 매수 잔량까지 쌓여요. 그런 장에 무슨 새빗켐 시가총액 무슨 저 당시 기준에 사천사백억짜리에 육 퍼센트가 다 오는 걸 왜 줍니까 해? 그래놓고 또 상한가 하면 어우우우. 그 뇌동매매하지 마시고 기준 명확하게. 그래서 우리는 설정을 해놓습니다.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서 아홉 시 이십이 분이야? 아홉 시 반 이전에 이백억만 터지라는데 칠백억이 터져서 우리나라에서 거래대금 최상위에 올라왔겠죠. 우리나라의 거래대금 최상위에 놓여졌다니까 농담이 아니라. 거래대금을 여러분들이 신경을 안 쓰니까 모르는 거야. 이게 칠백억이 최상인지 뭔지를. 최상위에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시가총액 일조 이하짜리 종목은 아주 특별한 케이스 이십 퍼센트까지 최대 뭐 십오 퍼센트인데 뭐 거래대금 일, 이, 삼 위에 놓여지거나 이랬을 때는 뭐, 응?
거의 묻지마가 된다는 거죠. 그럼 이십 퍼센트까지 따라 붙어요. 그럼 상한가 하나? 무슨 소리 하고 있어. 네오위즈 이십이 퍼센트까지 갔다가 십이 퍼센트로 끝났잖아. 손절 당연, 당연히 잡아놓고 들어가는 거지. 아니 이거 네가 살아라고 올라간다 그랬죠. 내가 언제 올라간다 그랬나? 전제 조건이 맞아떨어진 거죠. 거래대금 터지고 양봉이면 따라붙을 수 있습니다. 밀려 떨어져 내려오고 꼬리면 잘라내십시오. 근데 그게 우스운 것 같지만 그 기준 거래대금이 얼마인지, 어? 추세매매는 어느 기준을 설정하는지 그게 없는 거잖아요. 대형주에 대해서 주력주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펀더멘탈에 대한 해석은 어떻게 할지, 수급은 그럼 얼마나 들어오면 되는지, 응? 이런 종목에 대해서 명확하게 주식수가 몇 주인지 다 알고 대처를 해야 되잖아요. 그냥 막연히 거래가 터졌습니다가 아니라. 그래서 이론상으로 참 우스울 것 같지만 아니에요. 그리고 정점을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예를 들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 말 같지도 않은 프로그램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상상을 초월하게 들어오는데 열 시 반까지 이백사십만 주 수준이 들어와요. 그 이전에 가장 많이 들어온 게 가장 최근에 백만 주였단 말이에요. 칠월 이십이일 날 백만 주. 백만 주 들어오고 이십일 퍼센트 올렸는데 열 시 반에 이백사십만 주 프로그램 매수. 그게 뭔데? 외국인 위주로 들어온다니까 프로그램은. 이백사십만 주가 뭔데? 일억 구백만 주짜리에 이백사십만 주면 이 퍼센트 이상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 퍼센트가 그게 많은 거야. 허벌나게 많이 매집한 거라고. 하루에 그것도. 그렇게 해서 치고 들어올리던 게 열 시 반부터 열두 시까지 이백사십만 주의 정체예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이만 천오십 원에서 이만 천구백오십 원까지 올라가. 물론 프로그램 이외에 매수가 들어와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의지한 건 프로그램이었잖아. 그럼 정체 상태 추가 상승이 나와. 정점 인식 잡자. 전량 차익 실현 끝. 양봉인데 목표 주가 도달했다고 차익 실현하거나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기술적 분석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주가가 양봉인데 그걸 정리를 해? 어? 만 원짜리 상한가 만 삼천 원 갔는데 삼분의 일 밀리면 천 원 밀리면 차익 실현해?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그래서 그런 기준점들을 잡는 거예요. 새빗켐 같은 경우에 일 점 오에서 삼 퍼센트 밀리면 이제는 차익 실현 설정하십시오. 그 기준은 이렇습니다. 일 조 미만짜리 종목 일 점 오에서 삼 퍼센트 밀리면 오십 퍼센트 이상 차익 실현. 만약에 내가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냈으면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냈겠지. 그러면 일 점 오에서 이 퍼센트 차익 실현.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전량. 만약에 십 퍼센트 미만뿐이 늦게 쫓아가서 그럼 이렇게 짧게 차익 실현. 오버나이트 하려고도 오십 퍼센트 미만만 냅뒀더니 더 가더라 하지 말라 그랬죠. 냅뒀더니 더 가는 건 대형주. 그러고 나서 열두 시 사십 분에 시간이 더 지났어요. 얼마요? 칠 점 육칠로 뚝 떨어집니다. 응? 거래대금이 삼성전자, 박셀바이오, 엘엔에프, 조광아이엘아이, 새빗켐 오 위예요. 시가총액이 일조가 안 되는데 일조 이상짜리가 이백사십 개 종목이 그 당시 기준에서는 넘기는 시점인데 근데 거래대금 오 위.
근데 꼬리 달렸어. 이렇게 순식간이에요, 순식간. 이게 쉬워요? 그러니까 매수 사인을 내더라도 제한적으로 갈 수밖에 없고 라이브 방송에서 같이 들여다보고 같이 움직일 수 있는 분들에 대해서 차익 실현 범위 잡아드리고 대처하는 거지. 문자 보내서 회의 들어가기 전에 매수했어. 회의 직전에 와 대박 났어. 회의 끝나고 담배 피러 나왔더니 무슨 박살이야. 어떻게 대처할 거야? 어 그랬더니 냅뒀더니 더 가더라. 그럼 그렇게 주식 배우면 결국은 이런 종목 샀다가 이런 종목이 망합니다. 업종은 전혀 다르지만 박셀바이오 이런 식으로 삼십만 원까지 갔다가 결국은 삼만 원까지 내려오죠. 팔월 십칠일 날 불기둥 마스터님이 폐배터리 개장초부터 올려드렸고, 그리고 열두 시 사십사 분에 또 올려드리고 십칠 점 팔오까지 올라갔다가 결국은 꼬리 다 달고 칠 퍼센트대까지 밀려 내려왔고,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어떻게 돼요? 개파락이 나오죠. 개파락 나오고 그걸 저점으로 양봉으로 돌려. 어? 꼬리를 감싸 하나. 이걸 편입을 못하나? 어? 배운 그대로죠. 거래량 거래대금, 그 앞전 거래대금의 칠십 퍼센트가 수반되면 됩니다라고 설정을 했고, 그럼 그대로예요. 보시는 그대로. 응? 거래 수반하고 양봉으로 돌릴 때 앞부분에 좀 밋밋해서 갑자기 터지는 거야, 거래가. 어? 얘를 미리 사도 말도 안 되는 소리지. 폐배터리가 끝내준다는데요. 그게 이슈 가지고 이제 움직이는 거일 뿐이지. 갑자기 터지는 거래를 어떻게, 응? 미리 잡아놔요. 그렇게 잡아놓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이런 종목은 어쩔 수 없이 당일 당일 기준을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거래 터지는 날의 기준. 근데 기, 절호의 또 기회가 와요. 팔월 십팔일 날 구 퍼센트 상승하고 마감 이후에 음, 이게 절호의 기회까지는 아니다. 이날도 갭상승 이후에 쭉 뻗어 올렸다가 바로 또 두들겨 팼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삼 점 구구 퍼센트 거래대금 일 위, 시간의 거래대금 일 위. 음? 시간의 거래대금 일 위로 끝났어요. 거래량은 구만 칠천 주. 그러면 우리는 삼분의 일, 그럼 삼백만 주 정도는 터진다라고 설정을 합니다. 근데 삼백만 주 삼천억이면은 거래대금 최상이기 때문에 그러면 대략 한 이백만 주만 터져도 되겠다. 그렇게 해서 이백만 주를 잡아드린 거예요. 그 내용에 보시면 의미 있는 거래량의 칠십 퍼센트, 전거래량 기준의 팔십 퍼센트, 전체 시장의 거래대금과 최상위 종목의 거래대금 규모를 확인한다. 그렇게 해서 새빗켐의 경우는 이날도 십구 일에도요. 갭상승 이후에 음봉 떨어졌다가 순간 뻑치고 올라간 다음에 그리고 나서 죽은 거야. 냅뒀더니 더가 들어가 아니라. 응? 그러니까 이런 기준은 문자상이 못 나온단 말이에요. 순간적으로 대처하지 못한다면은 나갈 수가 없어요.
어? 그 이후에 이제 시월 이십, 아, 팔월 이십이일 요 동그라미 쳐드린 요 자락에서 고점 찍고 눌려있을 때 저점 대비해서 이제 이 퍼센트 들어올리면 여기서, 또 거래 수반하고 올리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편입의 기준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상은 쉽진 않아요. 응? 뒤돌아섰더니 아, 수익은 냈는데 결과적으로는 현대로템만큼 아주 대박스러운 강세를 내주면서 수익을 내준 종목이 없어. 무슨 얘기냐면 개장 초부터 거래가 사상 뭐 최대치 막 터지고, 지금 현대로템이 창사 이래 거래대금 이 위예요. 그게 창사 이래 거래대금 이 위. 그리고 프로그램 순매수 삼백만 주 찾아보기 힘든, 조정이 제한적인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문자가 아홉 번이 나갈 수 있는 거지. 아까 새빗켐처럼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 이거를 어떻게 가늠을 할 수 있나? 거기다 우리가 많이 들어가면 우리가 물량 받아요. 근데 현대로템은 이십사일 날 거래대금 일조. 몇 달 만에 삼성전자의 백분의 일도 안 되는 시가총액을 갖고 있는 종목이 몇 달 만에 일조가 터진 거야. 최근에 일조 넘기는 건 삼성전자예요. 현대로템의 백 배 이상의 시가총액을 갖고 있는, 가끔 한번 일조. 그 정도로 눈에 보이게 수익을 잡아낸 거고, 새빗켐도 이날은 뭐 나쁘지 않았죠. 단계별로의 흐름이. 예. 그리고 똑같이 백오십만 주의 기준거래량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교육은 진행을 해드리고, 불기둥 마스터가 마이너스권에서까지도 잡아드리고 기준거래량 설정해서 들여다보고 하는데, 계속 강조드려요. 변동성의 매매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이제 내일 새빗켐도 보겠지만은 일성하이텍도 봅니다. 그래서 일성하이텍 보는 거는 우리가 이제 일단은 갖고 있고, 시간에서 일 퍼센트 빠지긴 했는데 새빗켐도 일 점 삼이 퍼센트 빠지고요. 일단은 에, 내일 뭐 새빗켐 사세요, 성일, 어, 일성이 아니라 성일하이텍 사세요, 이게 아니라, 그 내용이 아니라 일단은 거래대금이 터져 있고 시장에 이슈가 있으니 또 새빗켐이 움직이면 그 다음 날은 성일 하이텍이 움직이고, 또 성일 하이텍이 움직이면 그 다음 날은 새빗켐이 움직이고, 장중에 또 연동돼서 움직이는데 서도 주도권은 이렇게 한 템포씩 엇박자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일 하이텍을 한번 기대를 해본 거고, 그리고 어차피 우리는 가지고 있는 기준이고, 음. 그래서 내일의 기준에서 성일 하이텍의 기준은 백오십만 주 정도로 설정을 잡아드린 겁니다. 기준 거래량을. 예? 그래서 내일 기준에 이제 새빗켐 나왔으니까 성일 하이텍까지로 해서 요걸 지금 올려드릴게요. 음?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광고쟁이들이 막 미친 듯이 들어오네요. 그 다섯 번째 방 비번을 열어놨더니 정, 그 지금 들어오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사실은 광고쟁인데, 이 광고쟁인지 뭔지를 모르니까 에, 저희가 그냥 냅두고 있다 보니 계속 광고 뿌리고 도망가고 광고 뿌리고 강퇴당하고, 아우 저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저 업체가 있어요. 파리채라는 업체가 지들이 광고 잡아줍니다, 돈 내세요 하고 지들이 광고 뿌리고, 어? 그리고 지들 광고 파리채라는 걸 팔아먹고, 에라이 진짜. 아이고 하여간에 음. 삼십 장 공략주에 성일하이텍을 일단 넣어놨어요. 어, 보시고, 새빗켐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불기둥 마스터님이 거래대금 터지고 변동성이 나올 때마다 올려드렸다. 저 교육자료 다 받으시고, 이십삼 일에도 결국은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차익 실현해야 된다 그랬죠. 매직 시그널 꺾여 있고, 개장초에 이 수익을 냈으면, 응? 오 분봉이잖아요. 실컷 수익 냈잖아. 그렇게 해서 밀려 내려가고 이백이십만 주의 기준, 음, 저 기준에 에, 일단은 추가적으로 이제 거래량이 또 터지는지 여부를 또 확인하시고, 음, 대처하시면 무난하다. 그게 이제 오늘날까지 온 거예요. 어? 오늘날까지 육천사백억. 우리가 처음 들여다볼 때 얼마? 사천억 원대. <laughs> 대단한 거죠. 이십구일 날도 사실은 장 막판에 빠바방 치고 올라왔어요. 평상시에 들여다보지 않고 있었다면은 뭐 따라붙기도 어려운. 음, 그리고 우리도 문자 사인까지 내보내지는 않은, 그 앞전에는 거래가 제한적이었잖아요. 여기서 거래가 터진 거지, 마지막에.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이제 오 분봉인데, 에, 뭐 두 시 오십 분에 거래 터집니다. 빵빵 매수하시고요. 손절은 여기입니다. 이렇게 될 수는 없죠. 그래서 일단, 어, 개별 매매 기준으로 설정이 잡힌 거고요. 상승률이 높아서의 기준이 아니라 거래대금이 어찌됐든 십칠 위에 놓여졌다. 거래대금 십칠 위. 시가총액 순위가 십칠 위가 아니잖아요. 얘가. 거래대금 최상위의 기준. 그리고 앞서 보신 네오위즈. 그리고 성일하이텍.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보다 값진 종목들을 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슴에 손 얹고 생각해 보세요. 나는 원래요 이런 종목 매매 안 했어요. 당연하죠. 여러분들이 원래 이런 종목 매매 하셨겠어요? 누구 때문에 이런 종목을 매매하게 됐습니까? 윤정두 같은 뭐 전문가랍시고 방송 나오는 것들이 이런 종목을 강력하게 폐배터리가 어쩌고요 하면서 자기가 분석한 것도 아닌데 애널리스트가 열심히 분석해 놓은 그 자료를 몰래 훔쳐다가 지가 분석한 것처럼 딱 보여주면서 이거 대박입니다. 대박 날 겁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현혹되셨던 거잖아. 사실은. 지금의 윤정두처럼 거래대금 거래량이 이 정도 이 정도 실려야 됩니다 라는 거 기준을 안 잡아주고, 그럼 새빗켐 같은 경우에 거래량이 팔십만 주뿐이 안 터졌어요.
평상시 터지던 거래량 대비 칠십 퍼센트도 안 돼요, 사실은. 얘가 지금 거래가 최소 거래가 터지려면 최소 백만 주에서 백오십만 주, 이백만 주까지도 설정을 한다 그랬죠. 응? 그렇게 돼야만 들여다볼 수 있다. 응? 그렇게 하고 이 기준점 캔들을 제대로 보시든가 장악형의 기준입니다. 어? 그잖아요. 장악 확인형의 기준입니다. 거래대금 확인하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지금도 장악형의 기준에 거래대금이 제한적이죠. 오엠에이도 안 터졌죠. 그럼 이 거래가 내일 더 터져야 된다는 거야. 내일 최소 백만 주, 백오십만 주. 우리가 맨 처음 들여다보던 자리가 여기. 그리고 상승장악 확인형의 거래대금 수반. 지금 거래대금도 없이 가격 반발력만 나왔는데 대박입니다. 그럼 얘를 뭐 어마어마한 매집이 됐을까? 아니야.